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다들?
뭐 할 건가요?
일단 뭐 시킬지 정하고 시키고 할까요?
네, 음식을 좀
그럼 오늘 저희 점메추 조금 있나요?
점에 취해주세요.
오늘 꼬르륵이라. <laughs>
꼬르륵이라.
<laughs>
밈 만들었는데 아까 다영이가 아 나 꼬르륵 <laughs> 이 말 나오면서
아니 그게
아, 나 꼬르륵.
<laughs> 그게 아니고요. 그 꼬르륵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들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 꼬르륵 이랬는데 <laughs> 저렇게 귀엽게 아, 나 꼬르륵 이게 아니고 나 꼬르륵 이러면
<laughs> 다영이 자마. <laughs> 다영이 꼬르륵.
다영이 꼬르륵.
이거.
그러면 올 때까지 노래를 조금 불러보고 있을까요?
스근하게 몇 개 해볼까요?
부처님 오신 날에 저희가 절에 가서 <laughs> 인사를 드리거든요. <laughs> 아, 명상박물관에 가가지고 <laughs> 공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연곡을 방금까지 합주를 계속하고 이번에 방송을 킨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먼저 <laughs> 보여드린다고 해야 되나? 네, 연습 겸 합주 겸 그런
네.
살짝 그런 거 아니야? 님들 평가 좀.
아.
마법냐.
<laughs> 절에서 하기 어떤지 평가 좀. <laughs>
<laughs> 야. 처음 너를 본 순간 정신 차릴 수 없어. 내 마음을 들킬까봐 조심조심해. 어떡하면 네 맘을 답답해진 내 맘을 쫄깃해진 심장이 나 어쩌면 좋아. 가까워졌다 점점 멀어져가는 이상해. 울다가 웃다 나 좀 내버려둬요. 언제나 이랬다 저랬다 헷갈려. 그대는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다시 너를 본 순간 차갑게 대해보려 애써 관심 없는 듯이 외면했지만 너의 눈빛 하나에 너의 손짓 하나에 바짝바짝 말라버려 나의 입술은 멀어져 갔다 다시 다가와주는 오늘도 울다가 웃다 점점 짜증이 나요. 언제나 이랬다 저랬다 헷갈려. 그대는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어떡하면 그대를 내 맘속에 가둬둘 수 있을까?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hey. 오, 이게 몇 번째 곡이죠?
아이스크림 내기?
모르겠어요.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이거 대영이가 아이스크림 살 것 같은데요?
아이스크림 내기? 아이스크림 내기?
그러게.
<laughs>
<laughs>
아,
아이스크림 내기?
악보를 안 피고 치는 사람이 있나요?
감사합니다.
와우.
그 위치가 명상 박물관인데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게 절이에요.
네.
저도 처음에 그 주소를 받고 아 당연히 박물관이겠거니 해서 갔는데 알고 보니까 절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침에 이제 예배를 드리고 간 거죠.
오.
<laughs> 예.
<laughs> 예배 드리고 아, 절 가서
당연히 저건 줄 알았는데 저 받으러 갔다 올게요.
오!
햄버거가 왔대요, 여러분들.
좋다. 먹방이다.
좋았어. 근데 햄버거 먹으면 막 이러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라고?
밥이다.
아, 깜짝이야. <laughs> 다른 단어로 들었잖아요. 네, 아, 아니요? 좋았어. 맛있게 먹어보십시오.
지금 몇 곡 보여드리고 조금 더 토크하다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아, 몇 곡은 하기가 싫으신가 봐요.
아니요, 좋아요.
<laughs> 보컬이 노래하기 싫다요.
아니에요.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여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Goodbye, oh, oh, oh. 영원히 oh, oh, oh.
오!
Yes. 다음.
남은 게 이제 깊은 밤이랑 LOV랑 <laughs> 오블라디랑.
아, 뭐 <clears throat> 내일 수요일 거 겸사겸사 하는 건가요?
네, 그쵸. 연습 한 번 더 해보고 그런 거죠.
재즈 한번 하는 거예요?
그럼 LOVE 한번 할까요, 그러면?
<laughs> 네. 1, 2, 1, 2, 3, 4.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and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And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I'm telling you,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Don't you know tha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아, 좋습니다. 우리 그니까
아이스크림 우리 몇 개냐 이거. <laughs> 저희가 공연 때 틀리는 사람 아이스크림 쏘기로 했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이스크림 몇 개야 지금.
그니까
내가 오늘 학생들한테 그 얘기를 했거든.
뭐
얘들아, 틀려도 틀린 티를 내지 마라. <laughs>
<laughs>
틀려도 틀린 티 내지 마라.
야,
프로들이 내고 있는데 뭐 어떻게? <laughs>
맞아도 틀린 티를 내면 그건 틀린 거다.
아, 그치 그치.
아,
대신 이제 틀렸는데 틀린 티를 안 내면 뻔뻔하면은 그건 틀린 게 아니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맞아요. 저 인정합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근데 너무 틀려가지고.
<laughs> 그니까.
<laughs> 아니 오블라디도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오블라디 할까요?
<laughs> 아니.
오블라디고? 아니 전 좋아요.
아니, 저 근데 연습할 게 없어요 그 곡은.
<laughs>
그럼 이 노래 평가 때문에 그냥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아, 오케이.
아, 1절 정도만 딱 1절 정도.
<laughs> 아니 이게 여러분 이게 저희가 하고 싶어서 이게 는 게 아니고 오더거든요.
한 게 아니고요.
클라이언트의 오더여갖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됐는데 <laughs> 한번 평가 좀 해보세요 이거.
네. 한번 들어봐 주세요.
Desmond has a burrow in the marketplace. Molly is the singer in the band. Desmond says to Molly, girl, I like your face. And Molly sees this as she takes him by the band. Oh la dee, oh la da, life goes on. Bra, la la, how's the life goes on. Oh la dee, oh la da, life goes on. Bra, la la, how the life goes on. In a couple of years, they have built a home sweet home. With a couple of kids running in the yard of Desmond and Molly John. Happy ever after in the marketplace. Molly lets two children lend a hand. Desmond says the homes and do his pretty face, and in the evening she's a singer with a band. Oh la dee, oh la da, life goes on. La la, how's the life goes on. Oh la dee, oh la da, life goes on. La la, how the life goes on. And you been so fun, <laughs> take off la dee bla da.
Thank you. <laughs> 이걸 왜 잘하?
아니 왜 좋아하시는 거지?
<laughs> 이걸 왜
<laughs> 저희는 이거 <laughs> 살짝 부끄럽긴 하거든요 이 곡이.
<laughs> 자꾸 이러고 불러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Desmond stays at home and does a pretty face.
마지막 같이 모르겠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도 더 좋아하실걸요? 마지막 곡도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laughs> 다영아 화이팅.
이쁘게.
이쁘게.
네, 이쁘게.
오케이. 아하.
<laughs> 벌써부터 목소리가 <laughs> 바뀌시네요.
네, 이렇게 불러드리려고요.
<laughs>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웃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입 맞추고 날아오고파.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웃지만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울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우! 그래도 합주한 보람이 있네요. <laughs> 그쵸, 여러분들.
<laughs>
<laughs> 저희 맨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즉흥으로 하다가 합주를 한 보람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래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합주 해봐야 돼.
우와!
어!
10,000원은 누구 사진이에요?
아쉬워요.
아, 근데 10,000원을 주셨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혹시 원하시는 곡 있을까요?
어떡하죠?
마지막 곡으로 <laughs> 진짜 찐막 곡으로 고민 중독 갑시다.
아쉬워. 찐막으로 저희가 한번 고민 중독으로 저희가
막곡으로.
샐리에라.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